14과에서 배울 내용은 뭐뭐 해야만이 비로소 뭐뭐 한다 라는 의미의 구문입니다. 먼저 첫 번째, 가장 많이 쓰이는 구문부터 살펴볼 텐데요. 따라 읽어보시죠. 只有,只有,才,才. 바로 첫 번째는 只有才의 구문이 되겠습니다. 只有는 여러분들이 지금껏 배운 단어의 의미로만 풀어본다면 只 단지, 有 있다니까 只有 단지 뭐뭐만이 있다라는 의미로 풀이되겠죠. 따라서 只有 A 하면은 단지 A만이 있어야 才 비로소 B 한다. 따라서 이것을 부드럽게 풀이하면 A 해야만이 비로소 B 한다라는 의미로 풀이되는 것입니다. 이 才는 비로소라는 뜻인데 때로는 才 대신에 따라 읽어보시죠. 方, 方. 이 方이라는 단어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方은 의미상 才와 같은데 이 方은 주로 원예인, 문언치에서 많이 쓰입니다. 이제 예문 1번 살펴보시죠. 朋友之间只有互相尊重，才能保持真正的友谊。朋友之间只有互相尊重，才能保证真正的友谊。 친구지간에, 즉 친구 사이에서는 서로 존중해야만이 비로소 진정한 우의, 우정을 保持, 지킬 수 있다, 유지할 수 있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예문, 只有拿到好成绩，方能报答父母的关怀。只有拿到好成绩，方能报答父母的关怀。 좋은 성적을 받아야만이 비로소 부모의 배려에 보답할 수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 교재를 만들 때 제가 무슨 생각으로 이 문장을 <laughs> 만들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마도 뭔가 좀 원한이 사무쳤는지 모르겠지만 물론 이 문장이 맞는 답은 아니겠죠. 그냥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除非才. 除非는 두 가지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이 除非 뒤에 才 또는 不然 그렇지 않으면 이라는 뜻이죠. 또는 否则 역시 그렇지 않으면 이라는 뜻인데 不然은 주로 口语 구어체에서 否则는 주로 文言 문언체에서 많이 쓰입니다. 이때는 고정된 문형으로 쓰여서 바로 앞에서 설명드린 只有와 같은 뜻이 되겠죠. 예문 따라 읽습니다. 除非有些好处，我们才肯进一步投入。 다시 한번, 除非有些好处，我们才肯进一步投入。 좋은 점, 즉 장점이 있어야만이 우리는 비로소 더 많은 투입, 투자를 하려 한다. 여기에서 肯는 긍정하다라는 뜻입니다. 두 번째, 除非遇到特殊情况，否则绝对不会答应你的。 다시 한번, 除非遇到特殊情况，否则绝对不会答应你的。 특수한 상황에 遇到 만나야지, 봉착해야지, 그렇지 않으면 절대로 너에게 허락하지 않을 것이다. 동의하지 않을 것이다. 그런데 이 除非가 단독으로 쓰이는 경우는 이 除가 제하다, 빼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무엇 무엇을 제외하고, 즉 뭐뭐라면 몰라도 뭐뭐 말고는 으로 해석이 되는 경우입니다.
예문 3번 따라 읽어보시죠. 我觉得他的病很难治好，除非开发新药。我觉得他的病很难治好，除非开发新药。 내가 느끼기에, 내가 생각하기에 그의 병은 대단히 치료하기가 어려워요. 무엇을 제외하고는? 开发新药, 새로운 약을 개발하는 것을 제외하고는 말이에요. 따라서 이것을 부드럽게 의역하면 새로운 약이 개발되는 걸 제외한다면 내 생각에 그의 병은 치료하기가 대단히 어려우니까, 즉 내 생각에 그의 병은 치료하기가 어려워. 신약이 개발되면 몰라도 라고 의역할 수 있겠죠. 예문 4. 除非受伤的，谁都不准离开战场。 다시 한번, 除非受伤的，谁都不准离开战场。受伤, 상처를, 즉 다친 사람을 제외하고는 누구도 전쟁터를 떠날 수 없다, 벗어날 수 없다라는 뜻입니다. 여기에서 准는 바로 이 단어의 줄임형이 되겠습니다. 따라 읽어보시죠. 准许, 准许. 한국어로 독음하면 준허하다, 즉 허락하다. 이 단어와 비슷한 의미를 지니게 됩니다. 따라 읽어보시죠. 允许, 允许, 윤허하다, 허락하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准许의 줄임형 准이 바로 허락하다 라는 뜻이 되기 때문에 不准 허락하지 않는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除非는 두 가지 의미로 풀이가 되는 것이죠. 첫 번째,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는 고정된 문형으로서의 除非는 1번 뜻 只有와 같은 뜻이 되는 것입니다. 이때는 뒤에 才, 不然, 否则가 함께 놓이죠.
두 번째는 除非 무엇을 제외하다라는 의미로 풀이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除非가 어떤 뜻으로 쓰였는지를 쉽게 구분하기 위해서는 除非 뒤에 才, 不然, 否则가 들어간 문장이 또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해 보는 것입니다. 세 번째, 따라 읽어보시죠. 非才. 다시 한번 非才. 이때 非는 역시 주의해야 하는데 非는 기본적으로 아닐 비자죠. 따라서 아니다라는 부정사 의미가 있는 반면 또 하나는 반드시, 꼭, 틀림없이라는 부사의 의미도 지닌다는 점입니다. 바로 非才는 이 非의 두 번째 의미, 반드시, 꼭이라는 의미로 풀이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非 A, 才 B는 반드시 A 해야만이 비로소 B 한다라는 의미로 풀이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非는 구별을 확실히 하기 위해서 통상적으로 따라 읽어보시죠. 要, 得와 종종 함께 쓰이는 것입니다. 즉, 非要, 非得와 함께 쓰는 것이죠. 예문 따라 읽어보십니다. 演讲大会非得表现得出色才能得奖。 다시 한번 演讲大会非得表现得出色才能得奖。演讲 연강, 강연이죠. 즉 웅변대회에서는 表现得 드러내는 정도가 出色 색깔이 튀어나오는 거니까 뛰어나야 비로소 得奖 상을 받을 수 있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따라했습니다. 表现,表现. 이 表现은 한국어는 동사, 명사로 모두 쓸 수 있지만 중국어에서는 동사로밖에 쓸 수 없다는 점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예문 두 번째. 在期末考试非要拿95分才能获奖学金。在期末考试非要拿95分才能获奖学金。 기말고사에서는 95점을 받아야만이 비로소 장학금을 얻을 수 있다, 탈 수 있다 라고 풀이할 수 있습니다. 예문이 아니죠. 네 번째 따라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非不非不. 이때 非는 앞서서 설명드린 반드시라는 뜻이 아니라 뭐뭇이 아니다라는 의미로 풀이됩니다. 따라서 非 A 不 B는 A가 아니고서는 B가 될 수 없다는 뜻이죠. 따라서 A 해야만이 비로소 B 한다라는 의미와 서로 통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문 따라 읽어보시죠. 亚洲巡回赛非访问韩国就不回国了。亚洲巡回赛非访问韩国就不回国了。 아시아 순회 경기, 투어라고 의역할 수 있겠습니다. 아시아 투어 경기에서는 한국을 방문하지 않으면 곧 귀국하지 않는다는 것이니까 아시아 투어 경기에서는 한국을 방문해야만이 비로소 귀국할 수 있다라는 의미로 의역할 수 있습니다. 예문 2번. 他是个足球迷，非足球不看。 다시 한번. 他是个足球迷，非足球不看。 그는 축구 팬이라서 축구가 아니면 보지 않는다. 즉 축구만 본다 라고 의역할 수 있겠죠. 다섯 번째, 要才要才 A 해야만이 비로소 B한다. 이것은 고정된 문형이라기보다는 각각이 지니는 단어 의미로서 만들어진 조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문 따라 읽어보시죠. 他要有劳动的经验才不会浪费。他要有劳动的经验才不会浪费。 그는 노동의 경험이 있어야 비로소 낭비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풀이할 수 있습니다. 예문 2. 这句子要有汉语词典才可以翻译。这句子要有汉语词典才可以翻译。 이 문장은, 이 구절은 중국어 사전이 있어야 비로소 번역, 해석할 수 있습니다. 여기 句子의 이 子는 子 삼성과 子 경성이 있죠. 경성으로 발음될 때는 아무런 뜻이 없는, 즉 짝수를 만들어주기 위한 단순한 접미사로 쓰인 경우입니다. 다시 얘기해서 句, 句 한마디로 이미 구절이라는 뜻을 지닙니다. 하지만 중국어는 짝수를 선호하기 때문에 子라는 접미사를 붙여서 짝수로 만들어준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14과 설명을 모두 마쳤습니다. 잠시 후에 연습 문제 두 번씩 읽어드립니다.